이번에 트럼프와 앨런 머스크, 그러니까 처음에 오 쟤네도 왜 저러지 했을 때 금리 낮추려고 하는 거구나. 앨런 머스크 입장에서 저는 트럼프랑 약간의 경기 둔화? 일부러 일부러 의도된 경기 둔화를 야기시켜서 금리를 떨어뜨리려고 한다고 봤거든요. 금리가 왜 떨어져야 되냐면 최근에 테슬라 주가가 다시 사백팔십팔 불에서 이번에 이백삼십 불대까지 떨어졌던 이유는 판매량 둔화잖아요.
네.
이번에 실적 나온 거 보면 자동차 판매량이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였어요. 이십 퍼센트는 마이너스 났는데 고금리 상황에서 자동차 판매량이 안 올라오죠. 금리가 떨어져야 돼요. 미국이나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할부금융으로 차를 사기 때문에. 그래서 금리가 약간 경기 둔화 조짐으로 금리가 떨어지면 그러면 저는 자동차 판매량이 오히려 둔화가 되는 게 아니라 회복될 수 있다.
음.
코로나 때 백 비피 <laughs> 전격적인 그런 금리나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. 근데 경기 둔화에 의한 금리가 자연스럽게 빠지는 거는 내구재 중에서 가장 이렇게 비싼 자동차가 팔리겠느냐가 아니라 오히려 팔린다.